제발 부탁이야, 힘들단 말야. 달콤했던 그 시간이 그립단 말야. 다시 처음 그때로. 난 너무 변했어. 안녕하세요. 삼 년 만에 돌아온 브레이브걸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의 금발 보컬 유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의 래퍼이자 꿀벅지 <laughs> 혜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메인 보컬 민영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새 멤버 가장 작은 키를 맡고 있는 유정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큰 눈을 맡고 있는 왕눈이 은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센 얼굴을 맡고 있는 유나입니다.
브레이브걸스에 새롭게 합류한 막내 하윤입니다.
예전으로 돌아올 순 없겠니? 제발 부탁이야, 힘들단 말야.
머슬킹 컨셉 맞습니다.
네.
네, 애슬레저 룩으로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운동복을 뜻하고요.
네.
네, 저희 의상 이제 여성스러운 라인과 건강미를 강조하였습니다.
네, 하나, 둘, 셋. 네, 브레이브걸스가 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 정면.
은지 언니는 몸매가 굉장히 좋고 엄청 유연하고요.
네, 얼마나 유연성이 좋은지. 와! 야! <laughs> 네, 어, 네, 어, 그래요.
웨이브, 웨이브, 웨이브.
네. 네, 아, 지금 잠깐만요. 네, 은, 은지 양 천천히 해야 돼요. 네, 천천히. 아, 천천히. 아, 아 천천히. 둘, 셋. 네, 어, 그래요. 지금. 네, 어, 지금 이게 태능 선수도 아니고, 네. 네, 자, 고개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고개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아, 아 그렇죠. 네. 네, 정수리 보면 안, 아, 그렇죠. 알겠습니다. 네, 자, 그 상태로 시선만 오른쪽. 네, 오른쪽 좀 버텨요. 자, 정면입니다. 좀만 더, 좀만 더 옮길까요?
말야, 다시 처음 그대로.
와! 네, 아, 네. 돕니다. 돌아요, 돌아요, 돕니다. 와, 돌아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퇴장하나요? 네, 이렇게 퇴장해요.
네, 삼 년 동안 진짜 약간 다시, 다시는 솔직히 못할 줄 알았어요. 정말로 컴백을.
음.
근데 이렇게 하게 되어서 아직도 좀 믿기지가 않긴 한데 이 날만을 기다려왔던 것 같아요. 솔직히 미련이 많이 남았었던 것 같아요. 이 브레이브걸스에 대한, 그룹에 대한 더 잘, 저, 더 잘하고 싶었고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고.
저희 아직 콘서트도 안 해봤고 아직 시상식도 못 가봤고 해보지 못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아직 이 꿈에 대한 열정도 남아있고 무엇보다 사장님의 노래가 너무 좋잖아요.
브레이브걸스의 새로운 멤버로 들어오게 된 만큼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브레이브걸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브레이브하게 용감하게 <laughs> 어, 헤쳐나가는 그런 어, 하윤이가 되겠습니다. 화이팅!
네.
어, 저희 다섯, 새 멤버 다섯 명도 정말 톡톡 튀는 매력들이 각자 다 있거든요. 앞으로 많이 보여드리고 신선하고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. 사실 제가 이 꿈을 위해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연습생이라는 기간을 거쳐온 만큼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가 사 년 전에 청담동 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 이 친구들을 봤을 때는 저는 연예인으로 되게 자주 봤었거든요.
네.
항상 제가 일하는 카페에 와서 뭐를 사 먹고 갔는데 저는 항상 그걸 되게 아, 저 친구들이 브레이브걸스구나, 저 친구들이 연예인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정확히 사 년 후에 제가 이 자리에 이 친구들이랑 같은 팀으로서 이 자리에 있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
어, 더 새로운 모습, 변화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많이 저희 응원해주세요.
제발 부탁이야, 힘들단 말야. 달콤했던 그 시간이 그립단 말야. 다시 처음 그때로. 난 너무 변했어.